전화기가 내 전화기로 바뀌면서 영상이 이제 조금 색상이 이제 바뀔 거야. 네, 괜찮습니다. 아, 이거를 이제 그렇다면 우리가 직접 정리를 하는 과정에 척삭 발달 여부 또 체강의 유무에 따라 체강 세 번째 체강의 유무로는 어떻게 하느냐라고 했을 때에 체강이 있고 없고는 일단 이렇게 나눕니다. 진, 의, 무, 진체강, 의체강, 무체강, 진짜 체강, 가짜, 가짜, 비슷한, 의, 유사한 것, 이거는 무체강, 체강이 없음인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체강을 논하려면 일단 모두 다 3배엽입니다. 모두 3배엽 속에 속한 애들 중에 체강 유무가 진의무가 되는데 이거는 뭐 걱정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은 봐라. 진의무에서 여기가 연, 절, 환, 윤, 선, 편 그리고 나누고 극, 극척, 끝, 극척, 극척. 그런데 여기가 뭐게요? 이건 뭐게요? 여러분 이게 뭐라 그랬어요? 연절한 유선편인가? 선구, 후구. 중배엽 형성 방법 상에서 얘가 선구고 얘가 후구야. 됐지? 3배엽 밑에는 2배엽이야. 그 2배엽에 누가 있어? 저기 자포, 자포, 자포는 여기. 자포, 자포, 요거 2배엽. 자연스럽게 207페이지 사각형 표를 채우는 것이야. 그러고 밑으로 왔어. 밑에 왔어, 왔어. 여기는 포배 단계. 포배는 무배엽이야. 여기에 해면이 있지요. 여러분, 이미 3배엽이 아닌 자포나 해면은 선구 후구를 나눈 의미가 없어요. 그냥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냥 별 이유 없어. 별 이유 없어. 이건 없어. 이건 없어. 이것도 별 의미 없는데 자포, 해면 자포 이렇게 나누긴 했어. 그래놓고 다 끝났네. 이제 우리는 얘네들을 표로 한 후에 다시 세부적으로 이야기한다. 이렇게 나눈다. 극척에 나눌 때 여기 짠짠짠짠짠짠짠짠 이렇게 하고 여기가 전부 다 여기까지 전부 다 무척삭. 이거 무야, 무. 무척삭. 여기는 요거는 척삭이 있으니까 척삭. 척삭, 무척삭의 척삭이 뭐냐? 척삭은 둘로 나뉘어요. 이 척삭 자체가 둘로 나뉘어서 그냥 진짜 척삭과 척추로 나누는데, 이제 우리가 실제로 정리를 해서 바로 기억할 게 206페이지에 동그라미 4번 척삭의 발달 여부 보세요. 척삭의 발달 여부에서 무척삭 동물이 이 밑에 거예요. 이거 여기 있는 거 봐봐. 무척삭이라고 하면 연절환, 극, 윤선, 편, 자포, 해면이에요. 척삭이 없는 애들은 연절환, 극, 윤선, 편, 자포, 해면이야. 근데 척삭이 있는 애들 중에 가장 하등한 놈이 거기 나와 있는 미삭과 두삭이에요. 그걸 지금 기억하세요. 척삭 동물의 미삭, 꼬리 미자. 꼬리에만 척삭이 있는 거. 척삭이 뭔지 아직도 감이 당연히 안 오겠죠. 그러면 얘를 보세요. 우렁쉥이 표준어입니다. 멍게가 사투리고요. 그 다음에 미더덕, 그리고 두삭, 창고기. 머리부터 꼬리까지 전부 다 척삭을 가지고 있는 창고기가 두삭류라는 걸 기억해야 되는데 시험에는 다짜고짜로 창고기를 내니까요. 또 하나, 우렁쉥이 미더덕도 그냥 낸 적이 있어요. 여러분 미더덕 하면 해물탕에 들어가는 바로 그거. 잘못 씹었다가는 뜨거운 물로 입천장을 딜 수 있는 바로 그거. 그걸 씹었을 때 오도독 하는 그 느낌이 바로 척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멍게를 씹어봐요. 멍게 씹었을 때 그냥 마치 뭐처럼 개미를 씹었거나 오징어를 씹었거나 지렁이를 씹었거나 그 느낌이 아니다. 여러분 지렁이 씹어봤나요? 지렁이를 밟아봤나요? 지렁이를 밟았을 때 그 느낌. 어우 어우. 왜? 걔는 문드러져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바퀴벌레를 밟았을 때 으드득 부직 부아직 바싹, 걔는 키틴질에 표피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뭔 없냐면 안에 뼈나 척추 같은 뼈 구조가 없습니다. 근데 우렁쉥이는 밟으면, 멍게는 밟았을 때 약간 뭐랄까 그 오도독하는 그 느낌이 있다고요. 씹었을 때 그 느낌이 있는 거예요. 창고기는 먹어본 적이 없을 겁니다. 먹지 마세요. 굳이 그거 아니어도 먹을 거 많아요. 그런데 얘보다 발달한 게 누구냐면 이거에서 발달하면 척추가 되는데 한마디로 뼈대 있는 가문. 뼈대 있는 가문에 누가 있냐면 원, 어, 양, 파, 조, 포.
이게 낯설지. 원이요? 원구류라 그래가지고 장어. 뭐야 이거? 어류. 양석. 개구리 밟아봤나? 개구리 먹어봤나? 개구리 씹으면 뼈가 있을까 없을까? 있지. 개구리는 뼈대 있는 가문에 척추가 있는데. 야, 어류가 뼈가 있어 없어? 있지 당연히. 여러분이 고등어 뼈를 씹어봐. 엄마가 고등어 고등어를 구워줬는데 세상에 고등어를 먹다가 가운데 척추뼈를 쫙 발라내더니 그걸 입에다 넣고 어그적어적 씹어. 이가 이야 장난 아니란 얘기야. 그걸 씹으면 둘 중에 하나는 부서져요. 이가 부서지든 척추가 부서지든 양 다 전부 다 뼈대 있는 가문이야. 여러분이 만약에 고래 고기를 먹다가 고래의 뼈를 씹었다면 고래는 당당히 포유류라 그랬어. 포유류가 가지고 있는 뼈대는 제일 강하지요. 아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를 다시 이걸 보면서 정리, 최종 마무리. 자, 여러분. 해면 동물은 목욕 해면 기억하면 되고 제일 하등하다는 거 기억하면 되고 얘는 포배이기 때문에 이배엽이 아닌 무배엽입니다. 무배엽. 이것은 조직 단계입니다. 분화가 안 일어나요. 자포동물에 뭐가 있는지 기억해야 돼. 자, 간다. 해파리, 산호, 말미잘, 히드라. 히드라 여러분 어떻게 생긴지 알지? 히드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걸 생각 안 하고 그 스타크래프트 히드라를 생각하는 애들은 그거는 똑같아. 그 히드라도 옛날 히드라, 그 이렇게 톡톡톡톡 그 왜 뭐 침 뱉는 것처럼 그게 자포 쏘는 거죠. 그 느낌이면 딱 맞아요. 걔 왜 소리가 약간 정겨운 그 느낌이 있네. 탁탁탁탁. <laughs> 그러니까 그게 저그족이었잖아. 저그. 저그 하면은 홍진호 아니었나? 이번에 알파고가 이제 이세돌과 격돌을 하면서 바둑을 이겼잖아. 그래서 세계에 굉장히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어. 그래서 AI가 지금 일파만파 지금 퍼지면서 관심이 아주 급증됐거든. 구글이 대단한 기업인 건 이 대결 끝에 구글은 시가총액이 약 50조 가까이 증가했다고 했어. 애 이름이 아니죠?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시가총액이 50조나 증가하는 구글은 왜 이 AI에 집중하고 있느냐? 새로운 운영체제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세상을 이끌어가려고 지금 구글이 앞서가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현재는 걸음마 단계에 있다. 굉장히 아장아장 걷고 있고 구글은 사실상 뭐냐면 아장아장 걷는 거에 비하면 우사인 볼트 이상 또는 이미 차를 탔어요. 그래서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 우리가 못 쫓아갈 정도까지 가고 있다. 그런데 AI가 또다시 도전을 할 걸로 예상하는데 그 하나가 스타크래프트랍니다. 근데 스타크래프트는 우리나라 선수들이 좀 잘한대요. 그래서 또다시 우리나라를 찾을 가능성이 있는데 사람들은 홍진호를 얘기하는데 홍진호는 요즘에 방송하면서 감을 잃었어. 그래서 역시 테란의 황제 임요환인가 그 선수가 더 낫다. 아니면 그 프로토스인가? 그 기욤인지. 기욤도 그 선수였다며? 걔도 또 방송하느라고 또 이렇게 안 돼. 걔도 맛이 갔어. 진짜 <laughs> 잘하는 선수들이 하는 것은 뭐냐면 당시에 이런 게임에서도 보통 사람들이 따라갈 수 없는 영역. 그게 뭐냐면 나도 이거를 프로토스를 한때 그 2편인가? 2탄인가 하여튼 1탄 말고 2탄 나왔을 때 버전 2가 나왔을 때 해본 적이 있는데 이런 느낌이야. 굉장히 잘하는 애들이 그때 이제 제자들이 얼마나 빠른가를 느낄 수 있었던 건 막 이제 본진을 짓고 미네랄을 캐. 그러면 뭐가 와. 그래가지고 막 부시는 거야. 열심히 막 하고 있으면 상대는 이미 뭘 다 만들었어. 그게 우리 보통 사람이 굉장히 잘한다 그래도 프로게이머가 어떤 상태냐면 나름의 전략을 일반인이 막 갖고 뭘 하고 뭐 하고 해도 프로게이머한테는 안 된다 이거야. 손이 엄청 빠르기 때문에. 손이 눈보다 빠르다. 이 움직이는 게 막 키보드 이거 누르면서 마우스 막 이거 하는 게 마치 무슨 그 빠르게 영상 돌리는 듯한 그걸 어떻게 이렇게 잘하는 거니? 밤낮 그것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근데 홍진호는 맨날 2등만 했다는 거죠. 홍진호가 당했던 것은 그거 아니야? 아, 얘가 잘했던 건 임요환을 이길 때 왜 그 뭐지? 저 그 무슨 러쉬 이래가지고 쬐끄만해 왜 기본적인 유닛을 가지고 <laughs> 예측하지 못한 사이에 가서 이렇게 왜 그 네 마리가 러쉬해가지고 이기는 그 정도? 아니면 그걸로 당했었나? 늘 당해가지고 막 분통을 터뜨렸다. 근데 이것도 기계가 하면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도전을 했을 때 얻어지는 건 이런 거죠. 기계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니까 이미 계획되지 않은 영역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해결력을 갖는 걸 확인하게 되면 학습에 의한 효과를 노릴 수 있다가 증명이 되는 겁니다. 기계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는 순간 갑자기 패러다임이 바뀌어요. 그건 일종의 분기점이 올 수도 있는, 그 누군가가 예측했던 그 딱 어떤 이제 소위 변곡점이 될 수 있는 그 상태가 곧 올 겁니다. 예, 예. 구글에 버금가는 기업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10글, 11글을 만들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 편형동물은 누가 있어요? 플라나리아. 지금 여러분 밑에 있는 그 자료들을 확인하면서 가야 되는데, 플라나리아가 삼배엽 무체강의 선구동물이고 납작하고 좌우대칭이면서 뭐 수강계가 있다 이런 건 잘 몰라도 됩니다. 배설기가 원심관 이런 것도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씩 하나씩 나중에 보면 정보가 들어가기 시작할 겁니다. 플라나리아가 이렇게 생겼으면 얘네들은 사다리 신경계를 가지고 있다는 걸 몸에서 보면 느낄 수 있는데, 지금은 그냥 플라나리아만 기억해도 돼요. 점차적으로 정보가 늘어날 겁니다. 얘는 자세포 하나만 기억해도 훌륭하고, 그 다음에 4개 해산, 말희가 기억이 나야 되고, 윤형 동물은 이렇게 생겼어. 섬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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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모. 이 윤형 동물이 누구랑 비슷하냐면 연체와 환형의 유생과 비슷하다. 연체와 환형은 어떤 유생을 가지고 있냐면 트로코포라라고 하는 유생을 가지고 있어. 그 유생과 비슷한 게 윤형 동물이라서 얘네가 조상격으로 보고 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나눕니다. 선형 동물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기생충들, 회충, 요충, 십이지장충, 편충까지 걔네들이 선형 동물이고, 우리가 잘 아는 예쁜 꼬마 선충이 여기에 속하죠. 예쁜 꼬마 선충은 분화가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예쁜 꼬마 선충이 분화가 일어날까요? 예, 일어나죠. 왜요? 삼배엽이잖아요. 삼배엽 의체강은 뭐냐면 중배엽이 형성되다 만 겁니다. 이렇게 중배엽이 형성돼가지고 둘러싸지 않고 애매하게 안에 체강이 형성돼버린 것이 의체강이에요. 얘네들은 진체강은 이렇게 이쁘게 중배엽이 얘가 이제 체강을 둘러싸면은 아주 이쁘게 진체강인데, 이런 무체강은 체강이 아예 없는 거라서 어떻게 된 거냐면 중배엽입니다. 중배엽. 여러분 여기 보면은 이게 체강이 없잖아요. 중배엽만 있잖아요. 중배엽만. 그러니까 무체강이야. 중배엽만 있고 중배엽이 있는데 흩어져 있고 중배엽이 잘 둘러싸고 있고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선형동물 건너서 연체. 얘가 제일 많아. 동물, 아니, 그러니까 이제 얘기할 것들은 많아. 제일 많은 건, 실제로 제일 많은 건 절지야. 지구상의 80%가 절지동물이야. 그리고 환형동물과 절지, 연체와 구별할 때 이렇게 나누는 거. 이것은 체절이 없고 절지 환형은 체절이 있어요. 체절이 있다는 건 지렁이를 생각해봐. 지렁이 체절 있잖아. 체절, 체절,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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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 곤충을 봤을 때 머리, 가슴, 배. 초등학생의 글 시험 문제에서 곤충은 머리, 가슴으로 구성된다. 그래서 얘가 썼던 것은 머리, 가슴으로 구성된다. 얘는 뭘 본 거냐면 <laughs> 얘가 말이 이걸 못 본 거죠, 이거를. 머리, 가슴, 배로 돼 있다는 건 체절 구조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연체는 없어요. 연체 동물은 뭐가 있니? 오징어. 그 208페이지에 보면 연체 동물 있지 않니? 뭐 있니? 많지요. 근데 연체 동물은 다 기억하자. 체절이 없다는 건 외투막. 형광색에 실제로 나왔던 단어야. 외투막. 208페이지입니다. 그 다음에 개방혈관계. 개방혈관계 기억. 이거 개방. 근데 얘만 폐쇄. 환형, 척삭. 요거는 폐쇄. 환형, 척삭, 폐쇄. 그렇게 됩니다. 환형, 척삭, 폐쇄. 네네. 그리고 배설기가 신관. 신관은 연체동물의 배설기. 그리고 아가미, 트로코포라. 트로코포라. 네, 다 기억하세요. 이제 종류가 뭐가 있냐면 조개, 백합, 가리비, 굴, 달팽이, 전복, 소라, 오징어, 문어, 낙지. 오징어가 두 종류인데 오징어나 문어나 이런 애들은 지능지수가 높아. IQ가 거의 개 수준이야. 집에 개보다 오징어 키우는 게 더 아마 똑똑하다고 느낄 거야. 오징어는 왜냐면 학습이 가능한 동물로 분류가 돼 있어요. 그래서 바다에서 실제로 오징어를 가르쳐서 뭘 할 수 있냐면 미로 찾기를 하게 할 수 있어요. 더 빨리 미로를 찾아가는 오징어를 볼 수 있어요. 그거는 쥐도 되잖아요. 쥐도 되긴 되는데 쥐 훈련시키려면 아마 여러분 복장이 터질 거야. 개는 원래 되게 무식하다? 근데 개가 누구보단 영리하냐면 새보단 영리해요. 오리보다 개가 훨씬 똑똑하다고. 근데 개하고 오징어가 비슷해. 말려서 먹는 오징어라서 여러분이 뜯어먹을 때 그거를 잘 못 느꼈겠지만 개가 뇌가 발달돼 있어요. 신경계가 발달돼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함부로 너무 가볍게 여기지 말자.
근데 이제 여기서 환형동물까지 우리가 이어서 보면 환형동물은 체절이 있는 것이고 지렁이, 갯지렁이, 그 다음에 거머리 이런 것들이 있다. 폐쇄혈관계 얘기했고 피부로 호흡하는데 환형동물 지렁이는 피부로 호흡하는 아주 우수한 동물이에요. 그리고 배설기로 신관, 그것도 기억하시고 절지동물은 80% 차지하는 거, 그 다음에 키틴질 기억하시고 키틴질이나 석회질이에요. 그 껍데기가 딱딱한 이유가 키틴질이나 석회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그래서 탈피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절지동물에 새우가 있잖아요. 새우도 있고 그러니까 새우가 어디에 속합니까? 밑에 4강 중에 갑각류. 갑각류에 새우가 있잖아요. 가재도 있고요. 그리고 거미강도 있고 다지강이 있는데 다지강의 대표적인 게 지네. 지네 있잖아요. 지네. 지네 갖다가 파는 사람이 있다고. 지네 이거 다리가 굉장히 많은데 걔네들이 다지류. 다리가 많다 그래서 다지류. 그리고 곤충강이 이제 다리가 6개짜리. 근데 여기 표에 있는 것들은 전부 기억할 필요는 없어. 그냥 그렇다는 거야. 근데 다 나중에 삭제해버려야지. 이제 보지 못하도록. 에이, 이런 것만 보면 애들이 기억하려고. 호흡기가 기관이고 뭐 촉각이 한 쌍이고 겹는 혼눈 막 필요 없어. 안 나와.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그 새우 같은 애들도 갑각류에 속한 애들도 전부 탈피를 해요. 그 보니까 나 또 그 참 사람들이 별 취미가 다 있는데 새우 키우는 것도 그 이때 새우를 키운대요. 근데 새우가 이쁜 새우가 있는데 관상용 새우가 있는데 요만한 새우가 비싸면 막 50만 원까지 한대, 한 마리에. 근데 그 새우가 뭐 이렇게 탈피를 하는 걸 보면서 막 감동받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일명 무슨 덕후 뭐 있잖아요. 근데 탈피를 할 때 통째로 한꺼번에 확 벗는 방식이래. 그래가지고 딱 벗고 나면 껍데기가 그대로 탁 <laughs> 새우 몸뚱아리 모양 그대로 나오는 거야. 탈피를 하는 것은 이제 껍데기가 딱딱하기 때문에 그걸 갈아치우려고 탈피를 해요. 그리고 이제 극피동물. 여러분 극피가 얘가 누가 있냐면은 지금 209페이지 보면 돼요. 그 불가사리, 성게, 해삼, 바다나리 같은 게 있는데 성게가 생긴 게 이거죠. 해삼은 그냥 이렇게 생겼고요. 얘네들은 관족을 내어서 운동을 해요. 특히 불가사리가 관족 운동을 한다는 것까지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재생력이 아주 강한 게 극피동물의 특징이어서 해삼 같은 경우는 수명이 반영구적이에요. 안 죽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미삭, 두삭은 아까 얘기했던 거 기억하면 돼요. 우렁쉥이 미더덕, 그 다음에 창고기. 미삭류가 우렁쉥이 미더덕, 그리고 두삭류가 창고기. 척추동물은 후구동물 중에 가장 발달된 건데 이게 사람에 속해 있잖아요. 폐쇄관계고, 그리고 원호양 파조포에서 표를 여기서 표에서 기억할 게 있습니다. 원호양 파조포에서 기억할 것은 이 기준을 여러분이 기억하세요. 이거 양파 나누는 거. 양파 나누는 기준은 여기가 무양막. 그리고 수정 방법에 있어서 체외 수정. 그러면 그 반면 여기는 양막이 있다. 양막이라는 건 이제 쉽게 얘기해서 배아를 둘러싼 막으로서 그 안에 양수가 채워질 수 있는 방식. 그렇게 됐을 때 양막이 있는 경우고 요거는 체내 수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사항은 또 하나 있다면 이렇게 나눌 때 기준이 뭘까? 이렇게. 얘가 그러면 태생이야? 조류가 태생이야? 새가 새끼를 낳아. 좀 이상하잖아? 뭘까요? 여기는 변온동물이에요. 이거는 정온동물인데 파충류의 대표적인 거 누가 있죠? 비암. 여러분 비암의 특징이 뭐냐면 온도를 막 낮추는 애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지 체온을 막 10도, 5도 이렇게 낮춰요. 그래서 2달 동안 안 먹어요. 그러고 살아. 한 번 먹은 걸로 석 달까지도 버티고 6달도 버텨. 동면하는 애들이야, 얘네들. 물론 포유류도 동면하는 애들이 있지만 이 애들은 굉장히 놀라운 능력을 갖고 있어. 하등하다고 보기엔 좀 애매한 뱀은 왜냐면 혓바닥에서 화학물질을 감지할 수 있는 센서를 갖고 있어요. 근데 굉장히 예민한 게 얘도 예민한 센서를 갖고 있어요. 어류가. 상어는 그게 난 믿을 수가 없는 말인데 2km 바깥에 있는 피냄새를 맡는다는 거야. 야, 그게 말이 되냐? 바닷속에서 어떻게 2km 밖에 피냄새를 맡냐? 그 피가 2km를 건너서 왔다는 얘기냐? 난 납득이 안 가는데? 근데 어쨌든 그 정도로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는 상어가 피가 하여튼 있으면 와가지고 먹을 거네? 그래서 차지한다는 얘기인데 얘네들 너무 무시하면 안 돼. 얘네들의 센서나 능력은 능력치는 각 동물마다 굉장히 최고조에 달해 있어요. 조류 중에 놀라운 애가 펭귄. 펭귄의 능력은 물고기보다 빠르다. 그래서 물고기를 농락한다. 도망가는 물고기를 쫓아가면서 야, 내가 널 못 쫓아갈 거로 생각하고 지금 도망가는 거니? 뭐 이러면서 좀 더 가봐라. 그래서 막 쫓아가. 그래서 심지어 앞질러 가다가 여기 있네? 뭐 이러고 있잖아. <laughs> 이제 내가 먹어줄까? 펭귄은 사냥의 대가야. 갖고 노는데, 그런데 안타깝게 이거지. 펭귄이 물고기를 사냥하면서 조롱하고 있으면 범고래나 바다표범이 나타나서 펭귄을 공략해요. 그래서 막 농락하다가 야, 너 펭귄 너 내가 누구게? 그러면 이제 막 펭귄을 가지고 장난을 칠 때 범고래가 와서 바다표범을 한 번에 빡 삼킨 후에 집어 던져. 200kg짜리를. 200kg짜리 범고래, 아니, 저 바다표범을 위로 물 밖으로 집어 던지면 범고래가 위에서 이렇게 막 떼굴떼굴 날아가요.
그 애를 다시 정신이 넋나간 바다 표범을 다시 물어가지고 또 흔들어요. 200kg는 뭐 고래에 비하면, 범고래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그 사나운 범고래는 바다 표범을 굉장히 갈기갈기 찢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존재죠. 범고래는 최상위 포식자예요. 근데 이제 그게 그렇다고 범고래가 육식을 하는 건 아닌데 괴롭힌다는 거죠. 그런 게 있고, 또 바다 표범은 누구의 먹이가 되냐면 북극곰. 그래서 먹이 사슬은 그렇게 돼 있는데, 아무튼 이 원호형 파조포에서 요 정도 기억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문제를 통하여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를 여러분이 파악하면 됩니다. 원구류에는 칠성사이다 아니죠. 칠성장어, 먹장어 다 여러분이 먹어본 것들이에요. 먹어본 것들. 장어를 먹어봤다면 먹어본 거죠. 먹장어. 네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래, 아까 얘기했던 고래나 상어는 같은 과가 아니다. 고래는 여기, 상어는 여기. 상어는 알 낳아요. 캐비어 알 낳고 고래는 새끼 낳아요. 네. 그 동물 아니 저기 아쿠아리움에 있는 그 돌고래들이 번식을 잘 못한다. 그래서 새끼를 잘 못 낳는다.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강하기 때문이에요. 고래는 전 지구적으로 움직여야 할 동물인데 조그마한 수족관에 넣어놓으면 스트레스가 심해서 자연적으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주장하고 싶은데, 아쿠아리움 가서 돌고래나 상어, 아니, 상어는 그나마 뭐 그렇다 치고 돌고래 쇼는 절대로 보지 마세요. 그들에게 돌고래 쇼를 보여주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돌고래 쇼를 보면서 기뻐한다는 건 돌고래를 학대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절대로 돌고래 쇼는 보지 않겠다고 약속하십시오. <laughs> 왜냐하면 돌고래 쇼가 지구상에서 사라질 때까지 그들에게 그런 압박을 가하는 건 인간이 너무 자연에, 특히 돌고래를 아주 지나치게 학대하는 행위예요. 그러면 안 되죠. 걔네들은 거기 있으면 무조건 스트레스를 받아요. 여러분이 볼 때 막 깨악깨악 그러면서 좋아하는 것 같지만 그거는 인간과의 친화력 때문이고, 그러나 실제 그들의 생활에서는 많이 피해를 입고 있는 거예요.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돌고래 쇼는 어딜 가서든 보지 말고 무조건 거기서 이제 그렇다고 PKCL을 하라는 거 아니에요. 돌고래 쇼를 당장 없애라 이게 아니고 안 보면 그만이에요.
우리가 의식이 있어야 돼. 그런 거 쇼 안 봐도 되잖아. 새 데려다가 막 훈련시키는 거는 그나마 이해해. 에버랜드 가면 막 새 쇼 있어. 새 쇼 막 저 산등성에서 막 새들 온갖 새들 쫙 막 독수리까지 막 훈련시키고 이러는데 그거는 그렇다 쳐. 뭐 걔들은 뭐 지들이 막 그 힘들어하는 애들 데려다가 이제 구해주는 애들이니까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돌고래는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고래쇼는 이러면 안 돼. 하와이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바다에서 해. 바다에서. 갈라면 가라. 걔들이 오는 방식이면 그거는 괜찮은데 가둬놓고 너 여기밖에 못 가. 이런 데다 가둬놓으면 큰일 나요. 거기서 막 오 돌고래 막 영리해 오 막 이렇게 안 돼. 물개쇼 그거는 그나마 그래도 보지 마. 물개쇼나 돌개쇼나 다 쌤쌤이야. 물개는 덜 스트레스를 받지만 적어도 하지 마라.